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 투 토익의 리딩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저는 김정훈입니다. 사람은 서울로, 어, 말은 제주로, 토익 강사는 와이비엠으로, 뭐 이런 얘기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와이비엠에서의 토익 강의가 굉장히 의미 있다, 강의자로서. 자, 이런 이유 때문인데요. 어, 일단 그 와이비엠은 토익 주관사입니다. 자, 그리고 토익, 어, ETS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기출 자료를 강의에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죠. 기출 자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앞으로 강의를 진행해 가면서 제가 여러 차례 조목조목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튼 대단히 그 소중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와이비엠에서의 강의는 어, 대단히 모든 강사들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강의인데요. 저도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교재 그리고 강의는요, ETS 기출 입문서입니다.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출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있죠. 기출 입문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강의를 좀 시작해야 되는데요. 자, 강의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부분부터 먼저 좀 시작을 좀 해보려고 해요. 오리엔테이션은 보통 이렇게 건너뛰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마음이 급하니까. 그런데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마음이 아무리 급해도 해야 될 것들은 반드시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가 이제 백 미터 그 경주를 하는데 말이에요. 운동화를 끈을 안 묶고요, 마음이 급하다고 막 뜁니다. 그럼 중간에 반드시 무엇을 깨닫게 될까요? 아, 끈을 안 묶었더니 뛸 수가 없구나. 결국은 끈은 묶고 뛰어야 되는 게 맞는 것이죠. 오리엔테이션도 이와 흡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음이 급하시다고 건너뛰지 마시고요. 어, 어떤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지, 이 강좌의 특장점은 무엇인지, 특히나 앞으로 토익 공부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에 대한 저의 제안사항, 이런 것들을 잘 숙지하시고 앞으로 강의를 들으시면서 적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목표 달성을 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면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사전 예비교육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사전에 예비교육을 좀 하겠다라는 건데, 첫 번째로는 일단 강의 대상부터 저희가 좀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 적당하게 해당되시는 분들인지 잘 보시고요. 일단 우리 강의는 입문 강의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영어에 좀 자신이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영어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할 줄 아는데 토익을 한 번도 접해 본 적이 없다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이 강의는 좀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익을 처음 시작하는 학습자에게도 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연결되는 선상에 있는 이야기인데요. 입문자들의 공통점들은 뭐냐면 들어보기만 했다. 뭐 영어 공부를 여태까지 한 글자도 안 해보신 분들은 없을 테니까 들어는 봤어요. 근데 제대로 정리된 내용이 많지 않다. 그래서 나는 울렁증이 있다. 자신감이 조금 없다. 이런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개념과 용어 하나하나부터 정확하고, 자, 앞으로 제가 계속 강조하게 될 부사인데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공부해 가면서 이해하고 차근차근 그렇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강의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 입문 강의는 말이죠. 어, 기본기에 충실한 그런 강좌들이 대부분입니다. 기본기에만 충실한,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그렇죠. 그런데 어, 이 교재가 컨텐츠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수의 문제를 다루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 플러스 알파로 뭘 가져가실 수 있냐면 문제풀이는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가야 되는가, 경제적 문제풀이는 어떻게 달성될 수 있는가, 자, 등등등을 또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런 두 가지를 다 얻으실 수 있는 자, 그런 강의다 라고 소개를 좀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숫자로 표현을 하자면, 자, 토익의 리딩에서 삼백 점 플러스 알파의 점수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면 저희 강의에 적절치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제가 지금 기본기와 문제풀이 스킬을 동시에 잡고 싶으신 아, 학습자들에게 적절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 말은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보시면 어, 강에 따라서 강의량이 조금 좀 늘어나는 수도 있겠다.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면 강의량이 늘어나니까 어우 지겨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긍정적으로는 같은 돈 내고 더 많은 강의를 듣는 거니까 얼마나 좋게요. 그죠? 그런 측면도 있는 것이니까 자, 고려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강좌의 특성 그리고 구성 어떨까요? 누가 뭐래도 가장 중요한 점은 출제기관이 만든 진짜 문제로 학습을 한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요, 어, 토익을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에게 최적화되어 있다. 요렇게 지금 써 있는데, 이걸 그냥 형식적인 그런 특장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정말로 입문자들에게는 어떤 수준의 친절한 설명이 필요한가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입문자에게는 정말 최적화된 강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인데요. 어, 요 강의 자체는 자, 처음부터 교재로 딱 들어가서 문제풀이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마 이제 대부분들 이 강의를 시청하시는 학생들이 자, 수능 세대일 텐데요. 수능 세대들에게는 get the job이라고 하는 자, 그런 용어가 굉장히 익숙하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문제풀이를 하려면 개념단이 굉장히 튼튼해야 되고요. 그것이 강하게 구성되어 있어야 어, 적용했을 때 설명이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get the job 부분을 굉장히 좀 강, 아, 강조를 좀 했고요. 그래서 총 이십오 강의 강의 중에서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일 강부터 육 강까지는 문제 없이 제가, 어, 앞으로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들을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저의 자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자, 그것을 마친 다음에 자, 문제풀이로 들어가겠다. 요것이 저희 강의의 특장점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get the job의 그 강의 자료 있죠? 요거는 교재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도록 페이지 안에서, 저희 강의 페이지 안에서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을 테니까 잊지 말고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거기에다 메모 잘 하시면서 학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 학습이라고 앞으로 제가 섹션마다 이십 강까지 계속적으로 저렇게 맨 앞에 제시를 할 텐데요. 어, 교재에도 맨 앞에 이제 등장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기본 학습은 다름이 아니고, 아, 그 학습 목표쯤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 첫 번째가 이제 주어와 동사, 어, 익숙하지요? 네. 자, 그 중에서 일 번 주어부터 시작해 보면요. 자, 주어 자리에 누구 들어갈 수 있니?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자, 맨 앞에 명사, 두 번째 대명사, 그 다음에 투부정사, 동명사, 명사, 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무엇이 생소하십니까? 생소하지 않으시죠? 자, 그래서 충분히 자, 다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에서 어느 위치에 나오는지도 이미 다 머릿속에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는 뭐 당연히 문장의 필수 성분이 되겠고요. 다만 이제 동사를 좀 구분을 좀 이렇게 좀 해놨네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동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좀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인데, 동사 중에서 비동사는 따로 빼서 저희가 배워요. 문법적인 특성이 조금 특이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지점이 무엇인지는 뭐 강의 중간에 필요하면 설명을 제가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조동사가 앞에 붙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구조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시면 목적어와 보어인데요. 목적어 어때요? 이거 주어 때 했던 얘기 똑같이 반복하면 되잖아요. 패스. 자, 마지막 보어입니다. 보어 자리에는 누가 나올 수 있죠? 명사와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거보다 훨씬 더 풍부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죠? 사실 to부정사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아이엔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디도 분사니까 가능하죠.
또 명사 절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그려져야 되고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지금 명사와 형용사만 이렇게 제시를 했던 자, 그런 이유는 제가 추정하건대 뭐 토익 시험장에서 보호 자리를 비워놓고 알맞은 품사를 찾으세요 라고 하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형용사였고요. 여태까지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명사가 정답이었기 때문에 대표적인 두 아이만 소개를 한 것이다. 이렇게 취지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럼 구체적으로 자, 주어 자리부터 한번 좀 시작을 좀 해볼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냥 쭉 읽어보시고 모르는 거 단 하나라도 있으시면 여러분들 일 강에서 육 강까지의 소화가 미안하지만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길게 설명하지 않을 것이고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면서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앞자리엔 반드시 주어가 필요한데요. 자, 관사가 지금 앞쪽에 제시가 되어 있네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저 자리에 여러 가지 다양한 품사와 어형을 주게 되면 여긴 주어 자리니까 명사가 답이잖아요. 따라서 동사인 manage는 제거. 그러면 매니지먼트냐 managing이냐의 두 가지만 남는데 요거는 동명사일 수 있죠. 자, 이제 머리를 탕 때리는 게 있죠. 동명사는 명사 자리, 동사 구조. 따라서 관사와 결합될 수 없다가 일 번. 그 다음에 managing은 뭐뭐뭐를 관리하다의 타동사니까 만약에 동명사 주어가 쓰려면 무엇 무엇을 관리하는 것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하의 목적어도 동반되는 시스템이 돼야 되겠다. 따라서 동명사는 오답. 그래서 매니지먼트가 정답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자, 주어 자리는 당연히 대명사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가능하죠. 다만, 자, to부정사는 어떻다고 했어요? 제가 정해지지 않은 여러 위치에 오지만 동사 앞자리에 오면 주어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주어 자리에 오더라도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저 아이는 동사 구조다. 따라서 핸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뭐뭐뭐를 다루다 라고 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이하에 목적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budget이라고 하면 예산이고요. 충청남도에 있죠. 자, 그 다음에 deficit이라고 하면 결핍, 부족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산의 부족을 다루는 것이 이런 구조가 성립이 돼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부정사 대신에 동명사도 얼마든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기 때문에 to handle 이라고 하는 표현은 handling으로 바꾸어도 괜찮아요. 자, 대신에 가주어, 진주어로 쓸 때는 누구만 가능하다? 바로 to부정사만 가능하고 동명사는 일반적으로 쓰지 않는다 라고 이미 설명을 제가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렇게 재확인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자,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고요. 뒤에 동사가 또 나와 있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앞에 있는 that은 빼박 무엇입니까? 접속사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지금 등위 접속사는 아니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하나의 품사 성분 역할을 하겠죠. 품사로는 뭐예요? 명사. 성분으로는 뭐예요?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는 당연히 주어 동사의 구성이니까 회사가 가는 거죠. 어디 바깥으로 가는 거예요? 사업을 하는 상황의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파산하다라고 하는 영어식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o out of business라고 얘기하면 자, 파산하는 거예요. 그 회사가 파산할 것이라는 사실은, 자, 그 회사가 파산할 것이라는 것은 사실이 진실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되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길기 때문에 가짜 주어, 진짜 주어로 나눠서 쓸 수 있겠죠. 자, 문제풀이로 드디어 저희가 원하는 문제풀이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근데 문제풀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사전 정보를 좀 드려야 될 것이 있는데요. 학생들한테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세요 라고 하면 weather forecasters that heavy rain would come to this region 막 다 읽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어쩌면 시간 낭비일 수도 있겠다. 해석이 필요 없는 문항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좀 해보세요. 만약에 해석 없이 여러분들이 답을 쓰실 수가 있다면, 그죠? 네. 자, 보세요. 여기 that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죠. 그리고 뒤쪽에 주어 동사가 왔으면 얘는 접속사잖아요. 그러면 얘가 문장에서 무슨 성분 역할을 하는지는 조금 있다가 보더라도 문장에 주어가 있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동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선택지 중에 동사 여러 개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복잡해져요. 그런데 선택지 중에 지금 동사처럼 생긴 거 하나밖에 없죠. 해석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그냥 바로 에이번에다 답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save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지금 전달을 드렸는데, 그럼 시간 save를 왜 해야 돼요? 자, 토익이요. 백 문항이에요, 여러분들. 문제풀이 시간은 어떻게 되죠? 칠십 분 줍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파트 세븐으로 가시게 되면 긴 지문을 읽고 지문과 관련된 정보를 두 개부터 다섯 개까지 푸셔야 되거든요. 와우. 시간을 아무리 줄여도 여러분들 에, 부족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파트 파이브에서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 번 정확하게 정답을 내자. 이 번은 뭐죠? 경제적 문제풀이를 하자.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정답만 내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하면 최소 시간을 들여서 내가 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때문에 자, 문제풀이와 관련해서는 이런 아이디어를 드리고자 합니다. 파트 파이브의 문제풀이 방법인데요. 문제부터 먼저 다 읽고 해석을 해놨는데 해석이 필요 없는 문제였어. 이렇게 되면 시간 낭비니까 결국은 해석이 필요한 유형인지 해석이 필요하지 않은 유형인지를 먼저 판단하셔야 되는데, 자, 바로 유형 파악의 기준은 누구입니까? 바로 자, 선택지입니다.
Choices, A, B, C, D의 선택지 있죠? 자, 우리 보기라고도 하는데요. 자, 그런 선택지를 먼저 여러분들이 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선택지를 보고 서로 품사와 어형이 달라요. 자, 보시면 simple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부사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죽을 때까지 하겠습니다만 fy는 동사형 어미입니다. 자, 또 tion은 명사형 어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해석이 필요 없죠. 자, 그래서 빈칸이 누구 자리냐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구조 분석을 통해서 빈칸의 문장 성분을 파악한 후에 필수 성분이 필요하면 필수 성분에 해당하는 걸 넣고, 수식 성분이 필요하면 누구 자리인지를 따져서 넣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게 바로 무슨 유형입니까? 바로 구조 및 어, 어형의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요, 선택지가 항상 이렇게 품사가 다르게, 어형이 다르게 구성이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토익 시험 보러 가시면요, 여러분들 선택지 보시면 이렇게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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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빈칸이 누구 자리인지 따져봐야 누구 자리예요? 동사 자리. 그러니까 이건 구조 분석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두 번째로 해석을 해보면 뭐죠? 도착하다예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품사도 같고 의미도 같으면 이게 바로 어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법 문제는 어떤 아이템을 내가 적용해서 풀어야 되느냐가 관건인데요. 그 아이템이 생각이 안 나시면 패스. 그리고 그 아이템이 정확하게 잡힌다 라고 하면 그 아이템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어법사항들은 우리가 앞으로 이제 심화 과정에서 챕터별로 필요한 어법사항들을 자세하게 다룰 텐데 그런 내용들에 대한 적용이 잘 되면 되겠다. 자, 요것이 바로 두 번째 어법 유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어휘는 어때요? 어휘 같은 경우에는 품사도 같, 품사는 같은데 뜻이 달라요. A번에 소개하다, B번에 설명하다, 그 다음에 C번에 설치하다, D번에 투자하다. 이러면 자리를 따져봐야 동사 자리죠. 자, 그런데 의미가 서로 다르니까 자, 이것은 의미 접근을 통해서, 해석 접근을 통해서 문맥상 적절한 어휘를 정답으로 결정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것이 어휘 유형이 되겠다. 물론 어휘 유형 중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어휘 유형 같은 경우에는 A도 답되는 것 같고 C도 답되는 것 같아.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 난이도 높은 그런 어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예를 들어 A와 C가 둘 다 되는데 왜 A가 답이지? 라고 하면 C가 오답이 되는 근거를 반드시 여러분들 찾으셔야 되고요. A가 정답이 되는 근거도 반드시 찾으셔야 돼요. 그거는 아마 의미적 차원이 아니라 단어의 사용법과 관련해서 뭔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내용이 추가적으로 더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자, 이 문제 해보도록 하죠.
일단 ed가 붙었으니까 요거는 죽었다 깨나도 동사 아니면 분사, 이렇게 두 개로 적으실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의미는 모르셨으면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제가요, 앞으로 이 선택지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께 한 백 번 정도는 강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책이 무슨 책? ETS 책. 토익의 기출에 나오는 선택지는 돌고 돌고 돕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나올 거예요. 지겨울 정도로. 그러니까 선택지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뜻만 알아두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추가 정보들을 제가 계속 드릴 테니까 그 부분들을 완벽하게 숙지해 보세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어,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어, 이런 식으로 나왔네? 라고 하는 경험을 시험장에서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 드리는 것들 빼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able이 붙으면 이제 형용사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죠. 어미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형용사형 어미 몰아서 이만큼 외우고 명사형 어미 이만큼 외우고가 아니고요. 이렇게 문제풀이의 과정 속에서 반복적으로 들으시면 돼요. able은 형용사형 어미라 그랬죠? 라는 얘기 오늘 처음 했지만 앞으로 몇 번 할 것 같아요. 오십 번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강의 소개에도 넣어놨지만 자동 암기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강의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복습도 필요하지만 강의 안에서 자동 암기 시켜드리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반복한다고 귀찮아하지 마시고요. 귀담아 들어두시고 잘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tion 벌써 반복이 있네요. 뭐 tion은 명사라고 했죠. 자, 그리고 의미는 여러분들 암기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 해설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어때요? 뭐 아까 전에 문제 해설했으니까 이거는 선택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빈칸이 어떤 품사가 들어가느냐, 어떤 어형이 들어가느냐를 고르는 건데요. 당연히 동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 가겠습니다. 어때요? 앞쪽에서 어드밴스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안 했어요? 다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고달프지만 한번 참으시면 반복되는 어떤 문제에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이런 자 홈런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됐죠? 자, 그래서 A번의 선택지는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고요. B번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드밴스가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고 자, 형용사도 되지만 ed가 붙었으니까 이건 동사 아니면 분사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D번 같은 경우에는 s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명사이거나 동사일 수 있는 것이지 형용사에는 s가 저렇게 붙지 않으니까 제가 그래서 형용사가 어드밴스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다 형용사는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괴물. 어드밴스가 명사로 쓰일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말이에요. 어드밴스에는 또 하나의 명사형이 또 있어요.
별표 세 개. 진보의 뜻은 똑같고요. 다만 여기서는 사람이 회사에 들어가고 열심히 일을 해서 앞으로 막 나아가는 거예요 라고 하는 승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dvancement와 advance가 명사 자리에서 함께 등장하면 이런 뜻으로 나올 이유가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번 뜻으로 나오면 D에다 답 쓰고, 자, 그 다음에 승진의 뜻으로 등장하게 되면 advancement에다 답을 쓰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선택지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시면 advance에 대해서 추가 사항 하나까지 얹어서 자, 선택지 분석 끝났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누구 자리예요? 아예 문제풀이는 이건 껌이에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이렇게 탁 나와 있으니까. 앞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어, 뭐가 필요하죠? 주어가 필요한 거잖아요. 주어가 필요한데, 어? 그러면 어? 이거 뭐지? 얘도 되고 얘고 얘도 되고 이런 건데? 근데 왜 도대체 둘 중에 하나만 답일까? 자, 혹은 동명사 어때요? 동명사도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얘는 자동사도 될 수 있으니까 자동사의 ing 다음에 부사구가 나오는 걸로 쳐서 어? advancing 다음에 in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이 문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풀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껌으로 생각했는데 껌이 아니더라. 자, 이때는요. 자, 요 동사를 주목해 보세요. 해석적분으로 가기 전에 주어 자리의 명사는 영어에서 자, 동사와 숫자가 일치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삼 인칭 단수의 주어가 되면 s가 붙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have는 어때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has를 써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진보, 진보의 뜻이 있지만 그리고 또 다른 뜻도 있지만 해석을 하기 전에 have라고 하는 동사를 만나려면 기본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또 동명사 주어를 여러분들 복수로 치겠습니까? 안 쳐요. 동명사 주어는 단수로 치는 거예요. 당연히 물건이 두 개 있는 게 아닌데. 그래서 복수의 꼴을 가지고 있는 바로 D번만 정답이 된다. 해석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아이들이 형태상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주어 자리다라고 하면 오늘의 팁 뭐라고요? 동사 확인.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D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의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바로 어, advance라고 하는 명사 다음에는요, in이 자주 와요. 어떤 분야에서의 진보 발전인지. 자, medical technology라고 하면 의료기술입니다. 의료기술의 진보 발전이 이렇게 되는 것인데 바로 여러 차례의 발전들을 말하나 봐요. 그 발전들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도 진보의 뜻은 똑같이 있습니다. 하지만 C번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되고 advancing도 마찬가지죠. 이런 분야에서 진보한다는 것은 이라고 하는 동명사주어 됩니다. 하지만 뒤쪽에 이런 have 동사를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거기까지. 그럼 주어 부분은 끝났고요. 그런 진보와 발전들이 허용했습니다. 어, 목적어, 목적 보어구나. 할 수 있죠? 누가? 의사 선생님들이 진단하는 것이죠. diagnose는 바로 질병입니다. 뭘 동반해서 with는 데리고 가지고 함께 이런 뜻이잖아요. accuracy는 정확함이니까 좀 더 큰 정확성을 가지고 질병을 갖다가 진단할 수 있도록 이 사람들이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 보어가 되겠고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의료기술의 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자, 기나긴 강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길다라고만 생각해 주지 마시고요. 항상 어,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강의량을 오늘 이렇게 풍부하게 해드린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일관되게 초지일관 보여드린 것이니까 꼭 그렇게 꼼꼼하게 학업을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진도를 빨리 나가는 것보다 얼마만큼 꼼꼼하게 학습하는지가, 학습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이니까요. 자, 그 점 명심하시면서 자, 오늘도 복습량은 좀 많겠지만 꼭 목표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